원숭이띠는 영리하고 재치 있는 성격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들에게 대운이 찾아올 때는 특별한 징조들이 나타나기 마련입니다. 예민하고 직관적인 원숭이띠는 이러한 변화의 신호를 감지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원숭이띠가 대운이 다가오기 전에 경험하게 되는 다양한 징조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원숭이띠가 대운이 찾아오기 전에 나타나는 징조 첫 번째는 강렬한 꿈이나 예지몽을 꾸게 됩니다. 이러한 꿈은 단순히 무의식적인 생각의 발현이 아니라 다가오는 큰 변화나 기회를 암시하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원숭이띠는 직관적이고 예민한 성격을 지니고 있어 꿈을 통해 중요한 메시지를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선 대운이 가까워질 때 꾸는 꿈은 평소보다 훨씬 생생하고 현실감이 강하게 느껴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마치 실제로 일어난 일처럼 꿈 속의 장면이나 감정이 강렬하게 남아 깨어난 후에도 오랫동안 기억에 남습니다. 이러한 꿈은 일반적인 꿈과는 달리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으며 무언가 중요한 일이 다가오고 있음을 암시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반복되는 특정 주제가 등장하는 꿈도 대운의 징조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같은 장소나 인물, 상황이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꿈은 그만큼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려는 무의식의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계속해서 성장하는 나무나 밝은 빛이 등장하는 꿈은 긍정적인 변화와 성장을 암시할 수 있으며 이런 반복적인 꿈을 꾸었다면 그 주제에 담긴 의미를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지몽에는 종종 상징적 이미지가 등장하곤 합니다. 이러한 상징들은 대운이 다가오고 있음을 암시하는 강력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꿈 속에서 거대한 나무가 자라나는 장면은 개인의 성장을 상징하며 빛나는 태양은 새로운 시작이나 기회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반면 무너지는 건물이나 어두워지는 하늘과 같은 이미지는 경고의 의미로 해석될 수 있으므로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특히 꿈속에서 누군가로부터 직접적인 메시지를 받는 경우는 더욱 주목해야 합니다. 이 메시지는 다가올 대운에 대한 준비 사항이나 앞으로의 길을 어떻게 가야 할지에 대한 힌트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메시지를 전달하는 인물은 친숙한 사람일 수도 있지만 때로는 전혀 모르는 사람이거나 신비로운 존재일 수도 있습니다. 이 경우 메시지의 내용에 더욱 집중하고 그 의미를 곰곰이 생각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강렬한 감정을 동반하는 꿈은 대운이 가까워졌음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꿈 속에서 느꼈던 두려움, 기쁨, 설렘 등의 감정은 그 꿈이 단순한 환상이 아니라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이러한 감정은 대운을 맞이하기 위한 내면의 준비 상태를 반영할 수 있으며 꿈에서 느낀 감정에 따라 현실에서의 결정을 내릴 때 이를 참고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원숭이띠가 대운을 맞이하기 전 강렬한 꿈이나 예지몽을 꾸는 것은 중요한 신호로 여겨집니다. 꿈에서 받은 메시지를 잘 해석하고 그에 따른 준비를 철저히 하는 것이 대운을 성공적으로 맞이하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꿈을 통해 자신의 직감을 신뢰하고 다가올 변화를 준비하는 자세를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원숭이띠가 대운이 찾아오기 전에 나타나는 징조 두 번째는 예기치 않은 기회가 찾아오게 됩니다. 이러한 기회는 평소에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상황에서 갑작스럽게 나타나며 원숭이띠의 삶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먼저 예상 밖의 제안이 대표적인 예기치 않은 기회의 한 형태입니다. 직장이나 사업에서 갑작스러운 승진 제안을 받거나 새로운 프로젝트 참여 요청이 들어오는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 또는 다른 회사나 분야에서 스카우트 제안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기회는 원숭이띠가 지금까지 쌓아온 경험과 능력이 인정받아 나타나는 결과로 앞으로의 커리어에 중대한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신호입니다. 또한 새로운 인맥의 등장은 중요한 기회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뜻밖의 만난 사람이 원숭이띠에게 큰 도움을 주거나 인생의 새로운 방향을 제시해 줄 수 있는 멘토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인물은 원숭이띠에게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거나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 또는 협력의 문을 열어줄 수 있습니다. 이처럼 갑작스럽게 등장하는 인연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대운이 다가오고 있음을 알려주는 징조일 수 있습니다. 재정적인 면에서도 예기치 않은 기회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투자한 자산의 가치가 갑자기 상승하거나 잊고 있던 금전적 혜택을 받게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회는 경제적 안정을 가져다 줄 뿐만 아니라 새로운 사업이나 프로젝트에 자금을 투자할 수 있는 기반이 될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에게는 이러한 재정적 기회가 미래의 중요한 변화를 이끄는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창의적 영감이나 아이디어가 갑자기 떠오르는 것도 예기치 않은 기회의 한 형태입니다. 원숭이띠는 원래 영리하고 창의적인 성향을 지니고 있는데 대운이 다가오면 이러한 성향이 더욱 활발해집니다. 평소에 생각하지 못했던 새로운 사업 아이디어나 창작 영감이 떠오르고 이를 통해 성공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갑작스럽게 떠오른 아이디어는 새로운 길을 열어줄 중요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주변 환경의 변화 또한 예기치 않은 기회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지역으로의 이동이나 이사를 하게 되면서 그곳에서 새로운 기회를 발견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는 회사의 조직 개편이나 산업의 변화 등 외부 요인들이 원숭이띠에게 새로운 길을 열어줄 수 있습니다. 이처럼 외부의 변화는 원숭이띠에게 기회의 창을 열어주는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이 미처 몰랐던 능력이나 재능을 발견하게 되는 것도 예기치 않은 기회에 해당합니다. 대운이 다가올 때는 자신이 지금까지 인식하지 못했던 재능이나 능력이 발휘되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취미를 통해 숨겨진 재능을 발견하거나 지금까지와는 다른 방면에서 자신의 능력을 인정받게 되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재발견은 새로운 경력이나 목표를 설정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가 대운이 찾아오기 전에 나타나는 징조 세 번째는 평온함과 안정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는 원숭이띠가 내면적으로 큰 변화를 준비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평소에는 스트레스나 불안감으로 인해 마음이 어수선할 수 있지만 대운이 가까워지면 갑작스럽게 모든 것이 정리되고 안정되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러한 평온함은 원숭이띠가 다가오는 대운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시기에 원숭이띠는 외부 상황에 대해 긍정적으로 반응하는 태도를 가지게 됩니다. 과거에 스트레스를 유발했던 상황에도 더 관대하고 여유로운 마음으로 대처할 수 있게 되며 갑작스러운 변화나 도전적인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고 이를 긍정적인 기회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이는 원숭이띠가 인생의 흐름을 신뢰하며 자신이 가고 있는 길이 옳다는 확신을 가지게 됨을 나타냅니다. 또한 평온함을 느끼면서 원숭이띠는 신체적으로도 활력을 얻고 건강이 호전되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마음이 안정되면 신체적인 건강도 자연스럽게 개선되며 오랫동안 앓아왔던 질환이 나아지거나 피로감이 줄어드는 등의 긍정적인 변화를 겪게 됩니다. 이와 더불어 직관이 더욱 강화되고 명료해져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망설임이 줄어들고 직관적으로 옳은 선택을 하게 되는 경우도 많아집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도 이 시기에는 더욱 조화롭고 원만해집니다. 갈등이 있던 관계가 개선되거나 새로운 사람들과의 관계가 원활하게 형성되는 등 대인관계에서 긍정적인 변화가 나타납니다. 이는 원숭이띠가 주변 환경과 조화를 이루며 대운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신호입니다. 결국 원숭이띠가 대운이 다가오기 전에 느끼는 평온함과 안정감은 다가올 큰 변화를 앞두고 내면적으로 균형을 이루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이러한 평온함은 원숭이띠가 다가올 대운을 성공적으로 맞이할 수 있는 중요한 기반이 되며 삶의 여러 측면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힘을 제공해줍니다. 이번 영상을 함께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앞으로도 오십의 지혜에서는 여러분에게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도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